중진공은 매번 감사 때마다 시설자금 목적 외 사용에 관련해서 지적을 받고 계시는 거 알고 계시죠? 시설자금은 중소기업에게 공장이나 사무실로 쓸 건물을 마련하라고 지원해 준 것인데 일부 업체는 그렇게 확보한 것으로 공간을 다른 사람에게 임대를 해주고 수익을 올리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카페에 임대를 해주고 월세 칠백오십만 원을 받은 사례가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지난해 감사원 감사에서 어떤 지적을 받으셨는지 아시나요? 감사원은 중진공이 시설자금 대출 점검을 철저하게 진행하지 않고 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점검 당시 임대 중인 업체들이 있었는데 제대로 적발하지 못했고, 점검 시점 이후에는 임대를 한 업체들도 확인됐고, 임차인 퇴거, 대출금 회수 조치 등이 이행하지 않고 있는 업체들을 중진공이 제대로 관리하지 않고 내버려 두고 있다 지적을 했습니다. 중진공은 매년 그리고 전년도 시설자금 대출들 중에 십억 원 이상에 해당하는 건을 대상으로 점검을 실시하고 있죠. 일 차적으로 서류 확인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상가 건물 임대차 현황서와 부동산 등기부 등본 맞죠?
예, 예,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원은 중진공이 확인하는 이 두 가지 서류만으로는 임대 사실을 제대로 파악하기 어렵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 임대 여부를 확인하려면 주민세 사업소분 신고서를 추가적으로 제출하도록 제도를 개선하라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감사원 지적 이후에도 지난해 십일월 중진공은 시설자금 대출 점검에 나섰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에 대출한 육백오십 건을 대상으로 점검을 실시했는데 감사원이 적발한 이십 건 외에 추가로 여섯 건을 더 찾아냈습니다. 이 육백오십 건에 대해서 어떤 서류들을 점검했는지 혹시 보고받으셨어요?
전체적인 보고는 받았지만 구체적으로 적시해서 말씀드리.
감사원은 주민세 사업소분 신고서를 추가 확인하라고 했는데 중진공은 이 서류까지 제대로 확인한 것이 전체 육백오십 건 중에 구십육 건밖에 없었습니다. 대부분 종전과 동일하게 상가 임대차 현황서하고 부동산 등기부 등본 두 가지만 확인하거나 아니면 둘 중에 하나만 확인하거나 이걸 제대로 점검했다고 할 수가 없죠. 중진공이 다음 달부터 점검 방식을 변경할 예정이라고 들었습니다. 감사원 이야기했던 것처럼 주민세 사업소분 신고서 대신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를 추가로 신고하는 방식으로 바꾼다고 하는데 주민세 사업소분 신고는 제삼자나 기관에 제출한 서류가 아니라서 업체가 보유하고 있지 않으면 제출이 불가능한 서류라고 중진공은 답변합니다.
예,
어떤 이유든 간에 지난해 대출 점검 당시에 주민세 사업소분 신고서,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도 확인하지 않았다는 것은 사실이 변함이 없습니다. 감사원 감사, 국회 국정감사, 언론 보도 등 수차례 반복되는 지적에도 하는 척만 하고 있어서는 부실 점검이라는 비판을 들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다음 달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십팔 년도 대출 천육십 건 중 천오백삼십일 개 표본에 대해서 점검을 실시한다고 들었습니다. 이번 점검에서 끝나고 나면 각각의 업체들로부터 어떤 서류를 제출받았고 어떤 내용을 확인했는지 그 내역들을 점검해서 의원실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